네,
동성씨 make some noise!
大家好，
네.
오케이.
다시
일단 일단 조금만 위험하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好啊，好危險啊，小心啲，
자,
준비됐어요?
準備好啦。
준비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둘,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스무 개.
二十下，
스무 개. 자, 어떻게 볼까 잠깐만.
哇，要點樣呢？諗下先。
자, 이번에 그럼 타로 형이랑
咁今次就係同卡
저랑은 키가 안 맞아서
因為可能同我個高度唔啱啊。
여기서
한번 자, 할 수 있어.
佢，我哋都係二十下就可以啦。
우리 스무 개 하면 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체력 빼지 마, 체력 빼지 마. 체력.
好啦，我哋練完啦，原來 係練習，
아, 연습인가요? 네, 연습, 연습, 연습. 아, 자,
불안한데?
好似好得喎。
준비됐나요?
準備好未？
오케이.
開始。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스물아홉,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팔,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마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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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아이, 그,
어, 마흔여덟 개!
四十八下，
와! 잠깐만.
와, 너무 사람 아니야?
합산 몇 개죠? 잘했다.
等 等先，哇！
와, 우리
我哋真係好犀利。
우리가 이거 이길 수 있겠습니다.
我諗我哋應該有機會贏啊！
와.
자, 브리즈 힘을 주세요!
俾啲加油我哋！
아, 연습, 연습. 자, 연습. 아, 연습.
아, 아, 아,
아, 아. 아.
한번 빠져요?
안 돼요, 안 돼.
唔得啊，唔得啊！
연습이죠?
係咪練習啊？
그죠?
어, 연습.
好，最後一次練習，
마지막 연습입니다.
오케이, 연습 이제 없습니다.
再冇啦。
아,
아, 결과는 다 보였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이겼다.
我哋贏緊啊！
네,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네네네네.
한번 빠질게요.
밸런스가 안 맞아서.
好，我哋就俾次機會你啦。
자, 그럼 바로 시작합시다.
咁就即刻
저, 저, 저. 바로 시작으로.
네.
開始啦！
오케이, 바로 시작으로.
자, 준비됐어요?
準備好未？
가자.
준비, 시작!
開始。
시작! 하나, 둘, 아!
하나, 둘,
我哋哥哥組贏咗。
이게 뭐지?
咩事咧？點解咁嘅？
나이스!
자, 형팀이 이번 줄넘기 커플 줄넘기 승리했습니다.
好啦，我哋哥哥組嘅雙人跳繩贏咗啦。
자, 그러면 저희가 이번에 주, 주사위 한번 굴릴까요? 종이컵을 지켜라 라는 게임인데요. 이건 단체전입니다. 멤버 전원이 손등 위에 종이컵을 올린 다음에 떨어지지 않게 지키면 되는데 상대팀 거를 이렇게 바람을 불어서 막 떨어뜨리게 하면 돼요.
이렇게.
今次呢一個環節咧就係守護紙杯啦，咁亦都係咧一個團體賽嚟嘅，咁就所有嘅成員將個紙杯放喺你哋嘅手背嗰度，但係咧就要係保護佢唔好跌落嚟，咁可以去攻擊對方啦，但係就唔可以用啲咩手部動作，只可以用口去吹嘅，
어우. 그 종이컵을 직접적으로 건들면 안 됩니다.
唔可以直接去掂到呢個紙杯嘅。
아, 예.
자, 준비 준비되시면 어.
네네.
準備好嘅話咧，準備好嘅話，好啦， 我哋
하시면서 하시면서 육십 초예요, 육십 초.
자, 우리 우리
有六十秒，
오케이, 해볼까요?
오케이. 바로 시작할까요?
我哋開始啦。
네. 준비 시작.
오케이, 공격 시작! 끝, 끝, 끝. 아니, 계속 방해하면 좀 그렇잖아요.
但係一路喺度防禦喎，要攻擊佢先得嘅喎。
공격해야지. 버텨, 버텨, 우리 팀, 버텨!
我哋要守 住，我哋要守住，我哋要守住啊！
우리 팀 버티면 돼!
아니! 일 대일 일 대일!
我哋攻擊佢。
어, 동생님.
아.
弟弟組贏咗啦！
와,
예!
소희가 소희가 마지막까지. 아, 예.
終於佢係撐到最後啊！
이게 은근 어렵.
아.